녹화 시작.
지금 빨리 지금 거의 다 왔어요.
자, 기병칼 들어!
아니 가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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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
기병칼!
기방가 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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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 빨리 빨리.
기병칼 들라고, 이씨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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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기병칼!
맞는다고 친출된다고.
돌격!
가, 빨리 돌격 돌격 가자.
진조 사랑해요.
전방에 금위영 출격.
아이씨! 전방에 금위영 출몰!
아, 미안.
스스메!
조져!
조져.
스스메! 뭐 한 대도 안 맞았어.
죽여! 나 죽었어.
속도를 늦추지 마라!
얘 나 살려줘 살려줘
스스메! 야, 잠깐만. 금이형 한 명 뭐야 저거?
살려줘.
어? 뭐야 얘? 얘 뭐야?
이거 말 그 장창으로 찌르면 안 돼요?
어? 어?
몰라.
원래 뭐야?
F F F F F F F.
얘 뭐야?
뭐야 나 왜 죽어? 와 뭐야? 와 기병창 왜 이렇게 세?
저 원래 세.
기병찬 저거 잘못 맞으면 개쎄요 저거.
죽여 죽여.
야, 이거 협정이랑 다르잖아.
아니 이게 뭐야?
방패대용자만 싸우기로 했는데 왜 반칙하냐, 금이형.
아니
금위대장 죽였어. 금위대장 죽였어요.
나이스.
나도 죽었는다 그러는데 같이.
금이 중분만 죽여. 금이 중분만.
아니, 금이형 왜 협정 어기냐?
오지 오지 오지.
이거 가서 뭐라 해봐요.
아, 그래요.
훈련대장 이거 재미로 하는 거예요? 아니면 그냥 한번 실험해 진짜로 하는 거예요?
대장님, 저
실험해.
진짜로 하는 거야.
독성이 안 들어져요.
아, 정말 재미로 하는 줄 알았네.
대장님, 저 독성이 안 들어져요. 아,
금이형 협정 너무 무시하는데 이거?
현성 온라인 몇 명이지?
진짜 사랑해로라니.
아니, 목책 봐. 저 목책 그 위에 있는 애들 뭐야?
아니, 목책 뭐야 저거.
야 진짜 비매너네. 금형 그렇게 안 봤는데.
다시 하죠.
아니, 사전에 협정을 했으면 지들끼리 상의를 해서 정해야 될 거 아니야, 이씨.
아니 무슨 시작도 안 했는데 무슨 대포를 쏘지 않나.
대장님, 이거 유형팔이 엄청난 단점이 있어요.
야, 총이 안 들어져.
야, 총을 못 들어요.
어? 뭔가 날아가던데?
어?
총을 못 들어요.
World Tablet.
다 왔다.
누구 살아남았냐 지금?
얘네 말 혼자 타는데요.
누구 살았어요, 님들아?
지금 대장님 가서 지금 따지러 갔나?
아, 확인해봐.
<laughs> 아니, 봐봐, 얘네 목책 이용한다니까, 계속.
아닌데 여기 계시는데.
대장님.
버그 쓴다.
차전 있나? 왜 아루스만 남았어? 안돼, 아누비스 죽지 마!
저 판총 하나 버그 쓰는데.
아누비스 죽지 마! 아누비스.
대장님 판총 하나 버그 쓰는데요, 금이요. 저 목책 들고 대충 쏘는데.